천년 동안 한 여자만을 기다리던 남자 황장군, 기다릴 거예요. 기다릴 거예요. 좋은 아파트가 나올 때까지 하염없이 쭉.
놓치지 않을 거예요.
전용 85제곱미터 이하 공공분양 일반 분양 물량의 공급을 늘리고 추첨제를 도입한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두 가지 질문. 첫 번째, 모든 공공분양에 적용되는 걸까요? 두 번째, 그렇다면 추첨제는 언제부터 적용이 되는 걸까요? 함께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한번 출발해 볼까요? 자, 뉴스 기사를 보면 전용 85제곱미터 이하 공공분양의 경우 추첨제를 도입한다고 합니다. 자, 기존에는 무주택 3년 이상 납입금액이 많은 순서대로 순차제 100%로 했다면, 자, 이번 대책을 통해서 순차제 70, 추첨제 30%로 이렇게 추첨제가 85제곱미터 이하에서도 들어가겠다라는 얘기죠. 한 가지 더, 9억 원 이하 공공분양의 일반 분양의 비중을 확대하겠다는 거죠. 기존에는 전용 85 이하는 85%가 특별공급이었다면, 자, 그 비중을 줄이고 50대 50해서 일반 분양의 비중을 확대를 하겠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렇다면 보도자료를 통해서 디테일하게 한번 보겠습니다. 자, 중간쯤에 보시면 새로운 분양 기준을 적용했다고 합니다. 이번 대책에서 공급되는 물량은 주택 공급을 기다려온 신혼부부 3, 40세대 등에게 충분한 내 집 마련의 기회를 부여하기 위해 새로운 공공분양 기준을 마련했다고 합니다. 자, 그러니까 대상은 신혼부부 3, 40대들한테도 기회를 주자, 물량을 늘려주겠다라는 얘긴데요. 과연 그럴까요? 자, 주어가 중요하죠. 이번 대책에서 공급되는 물량에서만 새로운 공공분양 기준을 마련하겠다는 거예요. 공급되는 물량은 뭐냐? 밑에 나와 있죠. 도심 공공주택 복합사업, 공공직접시행정비사업, 소규모정비사업 중 공공이 직접 시행 사업을 할 경우에만 있어서 새로운 공공분양 기준을 마련하겠다. 요 세 개 중에 공공이 직접 시행하는 거, 자, 요거 공공단독, 자, 여기도 공공단독 있죠. 자, 여기도 공공단독에 있어서만 일반 분양을 늘리고 추첨제를 도입을 하겠다는 거죠. 그 외에 민간 공동으로 하던지 민간 단독으로 하면 추첨제 물량은 없다라는 얘기죠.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전용 85제곱미터 이하 공공분양 일반 공급 비중이 늘어나고 추첨제가 있는 것은 아까 전에 말씀드린 이 세 가지 중에 정부가 직접 시행하는 거에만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이를 제외한 나머지 공공분양 물량은 기존의 청약제도대로 가겠다. 예를 들자면 제3기 신도시에는 해당되지 않는다라는 얘기입니다.
일단 대상은 알았습니다. 그렇다면 언제부터 시행을 하겠냐. 자, 위에 보시면 2025년까지 서울 32만 호 등 해서 약 83만 호의 공급 부지를 확보하겠다. 자, 일단 2025년까지는 추첨제는 꿈도 꾸지 마라. 자, 그리고 2025년까지 분양을 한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83만 호의 공급 부지를 확보를 하겠다. 자, 사업 절차를 보면 5개의 단계로 나눠져 있습니다. 사업 제한, 예정지구, 지구 확정, 부지 확보. 아하, 그렇다면 이 네 번째 단계에 2025년까지 부지를 확보하겠다는 거고요. 그 뒤로 인허가 착공에 들어갑니다. 자, 그렇다면 일단 분양이 되려면 지자체가 통합 심의 후 신속 인허가를 해야지 이때부터 분양이 된다는 얘기인데, 부지 확보는 2025년까지 하겠다라는 얘기니까 추첨제, 그 다음에 일반 분양이 늘어나려면 이 이후가 돼야 되겠다는 얘기입니다. 올해는 2021년, 자, 공급 부지 확보는 2025년까지입니다. 앞으로 4년 남았습니다. 자, 이게 기다릴 만한 건지 희망 고문인지는 모르겠습니다. 자, 만약에 기다린다면 제도가 어떻게 바뀌는 건지 디테일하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전용 85제곱미터 이하 공공분양의 일반 공급 비중을 상향하겠다. 기존에는 전체 물량의 85%를 특별 공급하고 일반 공급이 15%에 불과했다면 이제는 공공분양의 일반 공급 비중을 15%에서 50%로 확대를 하겠다는 얘기입니다. 5개 특별 공급 비중 다들 아시죠? 아, 모르신다고요? 자, 노다기 생신 20대가 아니다. 자, 노, 다, 기, 생, 신, 노부모 다자녀 기관 추천 생애 최초 신혼부부입니다. 자, 비중은 5%씩 시작해서 5%씩 올라가면 됩니다. 자, 5%, 10%, 15%. 자, 노다기신이 20대가 아니라 그랬죠. 그러면 25%, 자, 30% 이렇게 하면 총 85%가 나왔는데, 자, 85%에서 50%로 일반 공급을 늘리려면 특별 공급을 줄여야 된다 그랬죠. 그러면 비중이 큰 요 두 개를 줄이면 되겠네요. 자, 생애 최초 신혼부부를 줄여서 일반 공급 비중을 늘리겠다. 자, 신혼부부 30, 40대에게 기회를 더 주기 위해서 특별 공급을 줄이는데 신혼부부 특별 공급을 줄여서 자, 일반 공급 신혼부부에게 기회를 주겠다. 자, 벽돌 밑에 게 깨져 있으니까 위에 거 빼가지고 밑으로 넣겠다라는 얘기죠. 자, 두 번째로 전용 85제곱미터 이하 추첨제가 도입이 된다고 합니다. 자, 공공분양 시에는 전용 85제곱미터 이하는 100% 순차제. 여기서 순차제란 3년 이상 무주택자로 저축 총액이 많은 자를 당첨자로 선정을 했지요. 하지만 이번 부동산 대책을 통해서 공공이 시행하는 일부 물량의 경우에 있어서는 일반 공급의 30%를 추첨제로 도입을 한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85제곱미터 이하가 바뀌었죠. 순차제 100%에서 추첨제 30%로 늘리고 순차제를 좀 줄이겠다라는 얘기인데요.
어? 그렇다면 순차제 비율이 줄어드는 거 아닙니까? 자, 일단은 아니라는 거죠. 기존에는 특별공급이 85%, 일반 공급이 15%였는데 100% 다 순차제니까, 자, 물량의 15%가 순차제였다면, 자, 이번 변경을 통해서 일반 공급이 15%에서 50%로 늘어났다. 그 중에 순차제가 70%니까 자, 35%로 뭐 오히려 순차제가 늘어났으니까 순차제도 늘어나고 추첨제도 새로 생겼다. 기회가 많이 갈 것이다. 그 대신 특별공급 물량은 그만큼 줄어들었다라는 얘기죠. 특별공급을 줄이기 위해서는 비중이 높은 거를 줄일 수밖에 없다. 그래서 기간 추첨은 간당간당하고요. 자, 생애 최초나 신혼부부는 줄이겠다라는 얘기가 되는 거죠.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9억 초과 고가주택에 대해서는 소득 요건을 배제하겠다. 자, 기존에는 전용 60제곱미터 이하 공공분양 일반 공급은 소득 자산 요건을 받는데, 자, 개선을 통해서 전용 60% 이하도 9억 초과 시에는 소득 요건을 배제하겠다라는 얘기죠. 결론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용 85제곱미터 이하 공공분양 일반 공급의 비중을 늘리고 추첨제를 도입하는 거, 60제곱미터 이하 분양가 9억을 초과하더라도 자산과 소득을 안 보는 거, 이 세 가지는 2월 4일 부동산 대책에서 발표한 세 가지 사업 각자 공공직접 시행 사업에만 적용이 되는 청약 제도입니다. 그 외 공공분양회 같은 경우에 있어서는 기존 청약 제도를 따르겠다라는 얘기고요. 자, 요걸 숙지하시고 앞으로 나오는 여러 가지 청약에 꼭 좋은 결과 있기를 바른길 부동산이 응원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